안녕하세요. 6팀 발표를 맡은 팀장 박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 개요, 팀 구성 및 역할, 수행 절차, 수행 경과, 그리고 자체평가 의견 순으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개요입니다. 앞에 보이는 통계 자료와 같이 최근 출산율은 감소하고 있지만 반려동물을 가족처럼 여기는 등펫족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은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함께 생활하고 돌보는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하는 문화가 확산 중입니다. 하지만 바쁜 일상 속에 건강검진이나 산책, 예방접종, 식사관리 등 다양한 일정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한 반려동물을 키우는 보호자가 늘어나면서 정보 공유와 소통에 대한 수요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초보 보호자나 다마리 보호자의 경우 다른 사람의 경험이나 조언을 통해 돌봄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싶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시장에는 반려동물 관련 쇼핑이나 커뮤니티 기능을 제공하는 서비스는 많지만 일정을 생성하거나 건강기록 관리 등 실질적인 케어 기능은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반면 건강정보 기록과 백신 접종 등 일정 관리 서비스는 존재하지만 커뮤니티 및 보호자 간의 소통 기능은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반려동물의 일정과 건강 기록을 체계적으로 관리하면서 보호자 간의 정보 공유와 커뮤니티 소통까지 가능한 펫로그 서비스를 기획하였습니다. 펫로그 서비스 운영을 위해 마스터 노드 1대와 워커 노드 4대로 구성하여 실제 쿠버네티스 클러스터 환경에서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개발하였습니다. 개발 환경은 화면에 보이는 구성과 같으며 1차 스프린트 진행 기간 동안 프로젝트에서 사용한 기술 스택들입니다. 저희가 2차 스프린트에서 성능 개선을 하면서 추가로 사용한 기술 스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챗GPT를 활용하여 AI 자동 답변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Redis를 도입해서 JWT 토큰 관리는 물론 채팅방의 동시성 제어를 설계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MongoDB를 활용해서 채팅 로그를 비정형 데이터로 저장함으로써 채팅 성능을 개선하는 구조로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아키텍처 구조입니다. 전체 구조는 다음과 같고 다음 슬라이드부터 세분화하여서 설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가 GitHub으로 push를 하면 webhook으로 Jenkins가 자동으로 trigger됩니다. Jenkins는 소스 코드를 clone한 다음에 build와 Docker 이미지를 생성하고 push한 후 Kubernetes 클러스터에 자동 배포까지 수행합니다. Frontend는 canary 배포 전략을 활용해서 일부 사용자에게 먼저 새로운 버전을 배포한 다음에 테스트한 후 문제가 없을 경우 점진적으로 전체 사용자에게 확장 배포함으로써 서비스의 안정성과 사용자 경험을 동시에 확보하도록 하였습니다. Backend는 blue-green 배포 전략을 활용해서 실제 API를 테스트한 다음에 안전성이 확인되면 신속하고 안전하게 버전을 전환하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master slave 구조를 적용해서 읽기와 쓰기 트래픽을 분리함으로써 성능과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Prometheus와 Grafana를 활용해서 시스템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지표를 시각화하여 운영 효율성을 강화하였습니다. JWT 토큰 관리와 채팅방 동시성 제어를 위해서 Redis를 구성하였습니다. 한 채팅방에 다수의 유저가 동시에 접근하는 상황에서도 queue 기반의 제어를 통해서 안정적인 동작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채팅 성능 개선을 위해서 MongoDB의 replica set을 도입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메시지 저장하는 데 있어 고가용성과 읽기 분산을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프카 브로커를 통해 서버 간 메시지를 전파할 수 있도록 구성하여 채팅방에 접속한 유저들이 서버가 다르더라도 실시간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활용 방안 및 기대 효과입니다. 첫 번째는 반려동물 케어의 체계화입니다. 사용자는 예방접종, 약 복용, 건강기록 등 일정에 맞춰 놓치지 않고 관리할 수 있으며 반복적인 일정을 자동화함으로써 돌봄의 정확도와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두 번째는 반려동물의 건강수명 연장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사료 급여, 약 복용 및 예방접종 일정을 알림으로 확인해서 놓치지 않고 관리할 수 있고 병원 진료 후 메모나 식욕 변화 등을 기록해서 건강 상태를 꾸준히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호자의 스트레스 감소입니다. 특히 여러 마리의 반려동물을 키우는 보호자는 개별 일정을 쉽게 구분해서 관리할 수 있고 알림 기능을 통해 부담 또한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활성화된 반려 커뮤니티 형성입니다. 자유로운 정보 공유와 Q&A 기능을 통해서 보호자 간의 실질적인 도움과 소통이 가능하며 산책 메이트 모집 등 오프라인 연결을 기반으로 지역 커뮤니티까지 활성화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저희 HOT6팀의 구성 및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세현 팀장은 회원 기능과 일정 기록 관리 기능을 담당하였고, 박동희 팀원은 반려동물 카드, 알림, 장소 관련 기능을 맡아 개발하였습니다. 남기호 팀원은 채팅 기능을 맡아 개발하였고, 마지막으로 저는 게시판 기능을 담당했습니다. 또한 양강영 멘토님께서는 핵심 기능 및 BRD에 대한 피드백을 통해 프로젝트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저희 팀 프로젝트 수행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WBS를 요약한 표입니다. 프로젝트는 일정에 맞춰 다음과 같은 단계로 진행되었습니다. 서비스 기획을 시작으로 요구사항 분석 및 설계를 거쳐 frontend에서 backend 순으로 개발을 진행하였고, 이후 배포 준비 및 초기 배포를 완료하였습니다. 이후 성능 개선을 위한 2차 sprint와 기능 고도화를 진행하였으며, 최종적으로 전체 기능에 대한 배포 및 테스트까지 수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프로젝트 수행 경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앞서 소개한 추가 활용 기술 중 하나인 AI 답변 기능입니다. AI 답변 기능은 OpenAI ChatGPT 모델을 활용해 구현하였습니다. GPT 3.5 터보 모델을 기반으로 사용자 질문 이력을 분석해 자동으로 답변을 생성합니다. 만약 반려동물 관련 질문글이 작성되면 AI가 즉시 해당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공하는 형태로 동작합니다. 두 번째 활용 기술은 Redis입니다. Redis는 JWT 토큰 관리와 채팅방 동시성 제어를 위해 사용하였습니다. Refresh token을 Redis에 저장하여 서버 측에서 토큰의 유효성 검증 및 갱신 시 무효성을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화면처럼 사용자 이메일을 키로 하여 refresh token을 Redis에 저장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채팅방 기능에서는 Redis 내 분산 lock을 적용하여 chat room join 요청 시 동시 접속 및 중복 입장을 제어하고, Redis set을 활용해 채팅방에 입장한 유저 목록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Redis queue를 통해 입장 요청 대기열을 관리하며 사용자 상태는 단순 value 형태로 Redis에 저장하여 빠른 상태 조회와 처리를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기술은 MongoDB입니다. MongoDB는 문서지향 NoSQL 데이터베이스로 대용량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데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채팅처럼 읽기 쓰기 요청이 빈번하고 실시간 응답이 중요한 서비스에 적합한 구조입니다. 저희는 채팅 데이터를 document를 기반으로 설계하고 필요시 중첩 구조를 활용하여 저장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JSON 예시처럼 채팅방의 참여자 정보와 메타데이터를 하나의 document에 담아 처리 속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replica set을 적용하여 장애 발생 시 자동으로 primary 역할이 전환되도록 구성해 고가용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빈번한 읽기 요청에도 빠르게 응답할 수 있었고, 수평 확장에도 유리한 구조를 갖출 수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안정적인 실시간 채팅 서비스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이어서 핵심 기능 및 구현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앞서 소개된 기술들을 이용해서 저희 서비스의 다음과 같은 핵심 기능들을 구현했습니다. 핵심 기능들에는 그룹 채팅, 일정 기록 관리, 장소 조회, 반려동물 카드, 게시판 기능이 있습니다. 먼저 그룹 채팅 기능입니다. 반려견 산책 메이트 모집이나 동물별 친목 등 공통 관심사 기반으로 소통할 수 있는 실시간 채팅 기능입니다. 채팅방 내에서 일정을 생성할 수 있으며 채팅방 참여자들과 일정을 공유할 수 있고 나의 반려동물 카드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채팅방 기능입니다. 관리자만 이벤트 채팅방 생성이 가능하며 최대 접속 인원 설정과 시간을 설정하고 이벤트 시작 시간이 되기 전까지는 입장이 제한됩니다. 다음은 일정 기록 관리입니다. 반려동물 일정을 월간 달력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날짜를 클릭하면 해당 날짜의 모든 일정과 기록을 조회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소 기능입니다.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가져와 주변의 동물병원이나 미용실 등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장소 이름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됩니다. 일정을 생성할 때 장소 등록 기능도 제공됩니다. 다음은 반려동물 카드 기능입니다. 사용자는 my page에서 내 반려동물을 카드 형태로 관리할 수 있고 반려동물 카드로 해당 동물의 상태 정보를 조회할 수 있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앞에 채팅 기능에서 잠깐 나왔었는데 채팅방 안에서 반려동물 카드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게시판 기능입니다. 먼저 자유 게시판, 정보 공유 게시판입니다. 게시판은 자유롭게 소통 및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원하는 동물 종류 카테고리를 통해 유저가 궁금한 동물 종류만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Q&A 게시판입니다. 반려동물에 관하여 궁금한 내용을 질문하고 유저들이 답변하여 작성자가 유저의 답변 중에 해소된 내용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또한 Q&A 게시판은 질문 등록 시 AI가 우선적으로 자동 답변을 제공하여 빠른 피드백이 가능합니다.
네, 발표 이어서 하겠습니다. 다음은 강사님과 멘토님의 피드백 내용 및 적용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듯이 Q&A 게시판에서 질문 등록 시 AI가 자동 답변을 제공하는 내용입니다. 기존 유저들만 답변을 작성할 수 있는 방식에서 저희는 AI 방식을 적용해서 게시물을 작성하면 자동으로 AI 답변이 달리도록 적용시켰습니다. 여기가 AI 답변 기능입니다. 다음은 주요 테이블 delete flag입니다. 사용자가 일정, 기록, 반려동물 카드 등을 삭제했을 경우 물리적으로 삭제되면 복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elete flag를 통해 복원 가능하게 구현해놨으며 유저 테이블은 민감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어 물리적으로 삭제됩니다. 네, 다음은 생성일, 수정일, 생성자, 수정자 column 추가입니다. 데이터 변경을 누가 언제 생성 및 수정했는지 기록하여 관리자 쪽에서 체크 가능하도록 하였고, 데이터 복구 및 문제 해결 시 원인 파악이나 복구가 용이하도록 설계해놨습니다. 네, 다음은 반려동물 만료 여부 column 추가입니다. 반려동물이 사망, 유기, 실종된 경우에 유저 측에서 데이터를 바로 삭제하고 싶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를 삭제할 수도 있지만 상태를 변경하여 반려동물 데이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해놨습니다. 다음은 네이밍 tool 개발 표준입니다. 팀 프로젝트 간의 column명 충돌 방지 및 코드 가독성, 유지 보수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column명을 테이블의 첫 번째 이니셜을 붙여서 중복되는 column명을 방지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의 자체 평가 의견입니다. 저희가 평가한 펫로그 시스템의 완성도는 8점입니다. 대체적으로 주요 기능이 명세대로 정상 구현되었고 배포 방식도 잘 구현되어 있지만 일정 관련 기능이 그리 많지 않고 의견은 나왔지만 구현하지 못한 점이 있어 8점으로 평가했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잘한 부분은 핵심 기능 구현 완료, 효율적인 협업과 기술 스택 확장 및 성능 개선입니다. 일정 게시판 채팅 기능은 모두 구현했으며 MongoDB와 Redis를 도입하여 성능을 개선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MSA를 도입하지 못한 점과 평소 의견이 나왔던 기능들을 구현하지 못한 점, 윈도우 자동 업데이트로 서버가 다운되어 무중단 배포하지 못한 점, 프로젝트 초기 구상 시 입양 홍보 게시판 기능이 있었지만 저희가 입양특례법 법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구현하지 못한 점이 아쉬운 점입니다. 네, 저희 팀이 추후 개선하거나 보완할 점은 MSA 아키텍처를 적용시켜 서비스 간의 확장성과 유지보수성을 향상하고 친구 추가 등의 편의 기능을 추가해야 하며 좀 더 다양한 device에서 사용하기 위해 반응형 웹을 구현하고 동물 종류도 좀 더 확대해 나가야 됩니다. 네, 저희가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느낀 점입니다. 저희는 전체적으로 팀원들과 협업과 소통의 중요성을 배울 수 있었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많은 것을 느끼고 배울 수 있어서 많이 배워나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Q&A 시간 가지겠습니다.